I don't think so.
자자자자, 드디어 기나긴 기다림 끝에 25 히어로 마이클 캐릭 영입했습니다. 자, 오버롤 143, 속력 135, 가속력 135, 슛파워 145, 중거리 슛 146, 시야 짧은 패스, 긴 패스 좋고요. 커브 141, 예리한 감아차기 달아줘서 드디어 저의 중미에도 이제 감아차기를 빵빵 때릴 수 있는 선수가 들어왔다. 그리고 이제 옆에 뛰는 이제 스콜스가 수비 능력치가 안 좋기 때문에 이 마이클 캐릭은 아주 그냥 거의 센터백 수준의 수비 능력치를 가지고 있다. 143, 145, 147. 그리고 역시 열심히 뛰는 선수기 때문에 또 스태미너도 높고, 그리고 이제 제가 캐릭 사느라 영끌해서 돈이 부족했는데 이제 윙어에 이제 급여 25짜리 아무나 안 써본 선수를 쓰자고 이렇게 영입을 했어요. 새똥영을 영입했는데 근데 애슐리 영이 왜 미패가 없냐? 뭐 빨간색 느낌의 미패도 없어서 그냥 비슷한 걸로 이렇게 넣어줬고, 오늘의 주인공은 캐릭이니까 게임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마이클 캐릭. 그래도 금카라서 조금 더 둔한 감이 사라졌다. 카를로스? 테베즈. 별로 한 건 없지만 마이클 캐릭의 어시스트였고, 마이클 캐릭 수비 안정감 봐라? 이게 캐릭이야. 아, 수비 하나는 좋네 일단. 마이클 캐릭 데뷔골. 마이클 캐릭. 아예 내 포메이션에서 캐릭이 막 그렇게 막 엄청 골 넣는 그 찬스가 안 나와서 힘드네. 그렇지, 마이클 캐릭 다 알고 있잖아. 수비 능력치가 좋으니까 패스길을 다 알아서 차단하고 있어버려. 새똥영 카를로스 테베즈. 좋아. 캐릭이 골 넣으니까 드디어 이제 팀에 좀 분위기가 살아나네. 캐릭이 사이드로 열어버려. 이렇게 반대 전환. 패스가 좋으니까. 아, 까비. 와. 아, 골결이 낮아서 그런가? 생각보다 막 겁나 중거리가 맛있진 않네. 역습 가냐?
폴 스콜스 스콜스. 캐릭이 뒤에 든든하게 버티고 있으니까 이렇게 스콜스가 더욱더 공격적으로 이렇게 활동할 수가 있다. 캐릭 커팅 뒤에 달려와가지고 다리를 뻗어버리는 거. 가자 마이클 캐릭. 안 막아? 캐릭의 두 번째 골. 뭔가 아까랑 똑같이 는 것 같다. 캐릭의 패스를 받은 새똥령. 마이클 퍼킹 캐릭. 드디어 파워슛이 들어갔다. 이런 걸 원했어, 이런 걸. 와, 야 패스 뭐야? <laughs> 아, 이거 패스 버그 아니야? 마이클 캐릭의 돈 패스? 돈슛이 아니라 돈 패스? 와, 와, 마이클 캐릭. 너 할 수 있는 아이구나. 아, 뭐야, 중거리 겁나 잘 차는 아이였구나. 와, 새똥령의 크로스 깔끔했다. 이거지. 예리한 감아차기에 마이클 캐릭. 스콜스를 안 막아? 이번엔 스콜스의 감아차기. 와, 이거 무슨 패스야? 와, 이거 패스. 웨인 퍼킹 루니. 마무리까지 아주 깔끔했고.
이건 어때? 일단 받긴 받았어. 웨인 루니. 깔끔했죠? 캐릭의 패스로부터 시작된 공격이었다. 와, 패스 지렸다. 아니, 패스 개 좋은데? 예? 아니, 형! 비었는데 루니. 아니, 무슨 짓이에요? 형! 마이클 캐릭! 캐릭 믿으면 안 되는데. 골결이 낮아가지고. 하지만 웨인 퍼킹 루니가 있다는 사실. 이거는 못 막지. 새똥형. 아니, 애슐리 형 크로스는 좋은데 나머지는 다 안 좋아. 애매해. 애슐리 형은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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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